있어요, 수아야? 수아 어디 가요? 저희 갈 거예요? 음. 어, 할미한테 가세요. 우리 선후 뭐 하고 있어요? 선우야, 아빠 한번 봐봐. 안녕. 와, 우리 둘째 선후 모래놀이 하고 있어요. 모래 재밌어요, 선우야? 응?
아이고, 우리 수아는 뭐하는 손가락으로? 와, 우리 수아 잘한다. 어이구, 뭐야, 하트야, 수아야? 뭐야, 이게? 우리 수아 좀 봐봐.
자, 우리 딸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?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몰라, 저걸 제가 그렸어.
예, 뭐 하고 있어요?
아니, 저거 그림 그려놨잖아, 위에.
예. 무슨 그림을 그렸을까요? 와, 무슨 그림이에요, 수아야? 짜잔.
엄마, 나 내려갔어. 다시 내려가면.
아니야, 눈 가지마. 눈은 할머니한테 가서 터달라고 해.
그걸로 만지면 눈에 흙 들어가, 수아.
선우는 뭐 하고 있어요? 선우 뭐 하고 있어요? 운복? 운복? 뭐, 뭐야 그게? 뭐 먹고 싶다고? 떡 다 먹었는데.
떡 먹고 싶다는데? 떡 없다는데, 수아야?
아니야, 저편 먹던 거 있으니까 손 씻고 와서 먹어. 에구야, 삽에 맞았어요, 선우야? 아빠 와봐. 아, 예쁘다.
여보, 오늘 한 바퀴만 뛰고 올까?
아니, 나도 갈 거야.
왜?
애들 데리고 이제 한 바퀴 뛰어야 걸어와야지.
신발이 영.
미끄럼틀 타는 거예요?
손 닦는 거야 거기다가? 아유, 똑똑이 올라가세요 계단.
그렇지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게 어, 올라가.
응.
차근차근히 한 발씩.
선우야 앞으로 가죠. 그치, 잘했어요. <clears throat> 선우 또 뭐 또 하고 있어요?
너무 쉬운데?
끝까지, 끝까지.
거의 엄청
아니야.
와, 형이 만든 그 선우야 그거 만지면 안 돼요. 선우 거 아니에요. 아이고 착하다. 선우야 거기 미끄럼틀 내려온 데다 있으면 콩 해요.
Hello.
선우 일로 와봐. 아빠한테. 아빠한테 와봐. 선우야 아빠한테 와. 아빠 사랑해요 선우야. 선우야 아빠 사랑해요 해봐. 선우야 아빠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 해주세요. 어. 어 뭐야 그게? 이게 뭐야 이게 이게. 응, 에헤. 어. 안녕 거미잼.